酸素が必要 な状態になると、自動的に酸素マスクが降りてきます。
오사카 가는 중. 제트스타 타고 국내선은 처음인데 짐 기다리는 중. 드디어 오사카 간사이공항에 도착. 숙소가 있는 이즈미사노역에 도착. 오호. 걷다가 회사 숙소에 도착. 내 방보다 좋은 호텔방 view. 쉬는 날 근처 돌아다니기. 근처에 있는 링크타운에 와봤습니다. 관람차가 너무 이쁜 view. 느닷없이 나타난 해변가. 인공해변인지 뭔지 갑자기 냅다 바다 view.
콘텐츠 감사염. 이건 뭐야? 오!
모두 이 경이로운 풍경 앞에서 예를 갖추어라.
되게 잘 꾸며놨다.
예. 노을이 참 이쁜 오사카의 밤입니다.
오사카에서 일하는 친구 만나러 가는 중.
양꼬치를 먹고 토리가족구에 왔습니다. 살면서 첫 토리가족구.
아, 이거 머스타드 아니야?
친구가 맛있다고 강추해준 크림치즈 고로케 정말로 맛있었습니다.
오, 어, 와, 완전 신기해.
오이시카타 데스.
어, 진짜 신기하다. 아, 이거 익숙한데?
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맛을 잊을 수 없습니다.